안녕하세요. HSR717
KHD7584입니다.
네, 오늘은 제가 친구 집에서 아이스크림을 만들 거예요. 네, 제가 그 뭐지? 일단은 먼저 뒤에 끊는 법.
설명. 네, 나와 있어요. 네.
네, 제가 배터리가 없어서 끊겼어요. 네.
일단은 먼저 파란색 가루가 있습니다. 파란색 가루를 여기에다가 이 칸에 넣고 물 한 상박 부어줬고요. 그 다음에 빨간색 가루를 여기다 넣고 물 한 상각 부어줬습니다.
빨간색 가루.
네. 그 다음에 이거를 짤주에다 넣을 거예요.
네, 아이고. 네, 이거는 데코돌이고요. 과자들이 있어요.
네.
이렇게 과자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아이고. 짤주에다가
네.
어떻게 잘 넣어야 되는데, 해주세요. 제가 풀까요? 우와.
이게 보니까 섞어서 넣는 것 같아요. 그냥 두 가지 이 가루라고 해야 되나?
어디다?
네, 어쨌든
저는 이쪽에다가 분홍 색깔을. 으악.
지금 이게
잘 안 돼요. 응.
어잉?
해보세요. 제가 할게요. 제가 들을게요. 여기. 어어. 어어.
이게 잘 안 돼요.
이걸 잘
에이야.
해야 돼요.
잠깐만요. 이게 다 넣고 싶은데 잘 안.
잘 안 돼서.
허이.
네. 아이고. 네, 내려볼까요? 아래로. 네, 하얀 색깔 그냥 넣어주세요.
그냥 그냥
네. 여기다가. 으악.
하얀색은 잘 퍼진다.
근데 하얀색 무슨 맛일까요, 과연?
바닐라?
바닐라? 아마 그렇겠죠?
네, 됐습니다.
그러면 이거를 아래로. 어어. 섞였어 벌써. 그냥.
네.
에이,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.
어차피 뭐 둘이 같이 섞어서 넣었으니까 그냥 섞을게요.
네. 잘라서
이제 이 과자 여기 위에 장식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넣어볼 거예요.
저는 이렇게 부시고. 우와.
어떻게 짜죠? 이렇게 그냥?
이렇게 하고 그냥 겹치.
같이 나온다.
됐다. 이렇게 하고 위에 하나 겹칠게요.
이렇게 한 다음에 또
이렇게 하자.
네. 끝? 예, 여기도 이렇게.
네.
우와. 왜 흰색이 더 많은 것 같죠?
노란색, <laughs> 분홍 색깔이 뒤에 가 있나 봐요. 네. 이렇게 두 개 완성되고 여기는
그다음에 여기는 그냥
꽉 채울까요? <laughs>
꽉 채우면 딱 될까요?
됐어, 그만하자.
이만큼 하고
안녕. 헤이.
얘는 그냥
네.
보이도록 하고 이 틀에다가 얘를 꽂아.
우와.
네. 여기다 좀만 더.
네, 남은 건 투자합시다.
네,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냥 장식만 해주시면 됩니다.
네.
여기다 더 그냥 다 짤게요. 네, 그럼 <laughs> 이상하지만 모양이 과자 올려주시면 과자 올려주시고 하면은 됩니다.
네. 하고 과자. 네.
네, 저희는 그냥 빨리 끝내야 돼서 장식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지금까지 HS의 7127의
KHJ7584.
아이스크림 만들기였습니다. 빠이빠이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